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명 어처구니가 없는데 본인 스스로를 맷돌이라고 우기는 어, 그런 쓰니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그지 같다 막 그런 거죠. 음. 제목, 내 나이 이제 서른두 살, 전 재산인 오백만 원으로 여친과 결혼하려다가 뻥 하고 차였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원제, 현실적으로 결혼할 때 남자가 모은 돈 점점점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른두 살 평범한 남자인데요. 다름이 아니고 제가 여친이랑 우리들 결혼에 대해 진지한 얘기를 주고받다가 돈과 관련해서 좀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글 씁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서른두 살이고요. 약 십 년 전이죠. 스물한 살부터 혼자 살았습니다. 뭐 그러다가 이제 나이도 있고 결혼도 생각이 나가지고 여친이랑 서로가 가진 돈에 대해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뉘앙스가 딱 그래요. 오빠가 가진 돈이 너무 없어서 결혼을 못하겠다. 물론 말은 돌려가며 좋게 좋게 했지만 어쨌든 결론은 이거죠. 돈 없다고. 참고로 저희 여친은 올해로 서른한 살이고요. 스물세 살부터 일을 했는데 저랑은 달리 가정이 무난해가지고 그래서 특별히 보탤 일이 없던 친구라 본인 월급으로 그냥 용돈하고 적금하면서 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저보다는 많이 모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저는 아무 도움 없이 저 혼자 무보증금 월세로 독립을 시작했던지라 한마디로 사글세 어. 조금 힘들었어요. 특히 집안 사정, 즉 저희 가족들과 관련해가지고 제가 갑자기 돈을 부담해야 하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종종 생겨가지고 결국 대출 때문에 계속 허덕이다가 지금까지 이런 형편으로 지내는 중이죠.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이런 제 사정을 이해 못하고 계속 본인 주장만 옳다고 하는 여친과 좀 싸웠는데요. 제가 그랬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사회에서 남자들은 대학교도 졸업해야 되고 뭐 군대도 다녀오고 그러다 보면은 사회생활 시작이 비교적 늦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은 돈이 적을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알아듣게 설명을 했는데 그럼에도 이 친구는 그걸 전혀 납득을 못해요. 아, 물론 저는 방금 말씀드린 그 상황과는 살짝 다르게 군대 갔다 오고 스물세 살 때부터 쉬지 않고 일을 했는데요. 여러 가지 사건, 안 좋은 환경들로 돈을 모을 수가 없었고, 아니 그러니까 세상 누구라도 제 속사정을 들으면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친은 자꾸 아니라고 합니다. 아무리 사정이 있어도 그 돈, 즉 제가 모은 돈으로는 현실적으로 결혼은 불가능하다며 절대 안 된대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월세 보증금 천만 원, 그리고 대출금 오백만 원 정도가 있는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오백밖에 없다 이겁니다. 음. 또 수입의 경우 예전에 많이 벌 때는 사백 이상이었지만 최근엔 평균 뭐 이백오십에서 삼백 왔다 갔다 하며 뭐 차는 팔았어요. 혼자 생활하는 생활비, 월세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즉 제 수입을 평균 삼백으로 친다 해도 월세, 생활비, 거기에 대출금 제하고 나면 제 수중에 남는 돈은 수십밖에 안 돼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제 주변을 보면 평범한 가정에서 지낸 친구들 저만큼의 지출이 없으니까 당연히 돈도 더 많이 모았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 저와는 달리 결혼할 때 도와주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저희 부모님을 원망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여하튼 여하튼 먹고 살아야 하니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해왔지만 그에 대한 결과가, 즉 여친의 마음이 고작 이런 거라니 너무 씁쓸하고 힘도 들고 그렇습니다. 특히 여자친구와 현실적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평소보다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너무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글 적어봅니다. 그래도 제 나름 정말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해왔었는데 왜 이런 그지 같은 결과가 생기는 건지, 혹시 제가 잘못 살아왔던 걸까요? 왜 이런 저를 여친은 이해를 못해주는 겁니까? 솔직히 저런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봤을 때 남자는 모은 돈이 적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속사정이 어떻든 간에 계속 저런 반응이고 거기다 이제는 사람을 좀 다르게 보는 느낌도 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뒤에 더 있습니다. 댓글 일 번. 아니 이 새끼가? 야, 너 지금 제정신이냐? 보증금 천만 원에 빚이 오백이면 결국 뭐야? 네 수중엔 오백이 전부라는 건데 그런 상황에서 결혼을 입에 올렸다고? 헐, 딱 보니 알겠구만. 이 새끼 이거 벌써 차였어. 깔깔깔깔깔. 이 번. 자기 형편이 뭐 집안 사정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돈 천만 원 들고, 아니지 정확히는 오백이죠 오백. 겨우 그걸 들고 결혼 얘기하는 거 이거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냐? 대댓글. 제 말이요. 모은 돈 그래 상황 때문에 적을 순 있죠. 그런데 대출금을 제하고 꼴랑 오백으로 결혼 얘기를 했다. 와, 이 쓰니 진짜 양심이 있는 걸까요? 어이 쓰니 보고 있냐? 누나가 하는 말 잘 들어. 너 같은 처지는 절대 결혼 같은 거 하면 안 된다. 결혼 후에 부부가 조금 모았다 싶으면 그때마다 그지 같은 니네 본가에서 쏙쏙 빼갈 텐데 남의 집 딸내미 고생시키지 말고 혼자 살아라. 대댓 이 번. 그래, 뭐 집안 사정이 어려우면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그러면 보통은 결혼 생각을 안 하지. 아니 못하지. 더구나 남자면 가장으로서 최소 본인과 더불어 아내, 새끼들 밥줄은 챙길 수 있어야 하는데 너는 임마, 야, 아니 본인 하나도 버거우면서 무슨 결혼이야. 제정신인가? 아, 이 새끼 너 도대체 뭔 소리를 듣고 싶었던 거요?
삼 번. 네, 그냥 핑계예요. 그것도 완전 그지 같은 핑계. 결국 돈 천만 원에 빚 오백을 가지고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싶은데 현실은 아니니까. 그래서 뭐 남자라 사회생활이 늦어가지고 돈을 못 모았다. 그런데 집에 돈 들어갈 일도 많았고 어쩌고 저쩌고. 이건 그냥 본인 합리화잖아. 너무 추합니다. 차라리 솔직하게 평생 동안 여친 피 빨고 살고 싶다라고 하세요. 빈말 아니고 그게 훨씬 덜 추해. 이 그지 같은 놈아. 사 번. 저기요 님아. 그래요. 님 사정은 알겠어요. 근데 솔직히 그런 정도의 형편이면 님이 아니라 여자가 먼저 결혼하자고 달려들어도 네가 알아서 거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양심이 있다면 말이죠. 결혼은 장난이 아니에요. 아직 안 해봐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님 같은 사람은 말이죠. 결혼해봐야 소용이 없어. 내 장담하는데 너는 삼 년 안에 백 퍼센트 이혼이야. 왜냐? 님은 님 가족이랑 인연을 절대 안 끊을 거고, 그럼 결국 뭐야? 본가랑 아내 중간에서 정리도 안 해줄 거니까. 그러면서 아내 피만 쪽쪽 빨아들 텐데 누가 견디겠냐고. 대댓글. 거기다가 집에 돈 들어갈 일 너무 많아. 뭐 그래가지고 못 모았다 이러는데 이 역시도 큰 문제죠. 아니 제일 큰 문제입니다. 결혼 후에 어, 고생고생 돈 모으면 또 돈 사고 칠 거고, 그런데 너는 냉정하게 내치지도 못할 거고 말이야. 그렇죠? 내가 이걸 어찌하냐고요? 아니 가족들 때문에 지금도 본인 앞가림을 못하는 사람인데 결혼했다고 그게 달라질까 이거지. 똑같지 뭐. 어, 한번 시궁창은 뭐 영원한 시궁창. 오 번. 너무 어이가 없어 그런가 주장 느낌도 드는데 그래도 아니라 믿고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님 같은 형편은요 절대 결혼을 꿈꾸면 안 됩니다. 왜냐? 새로운 가정을 가지고 이걸 이끌어 나갈 준비가 단 일도 안 돼 있으니까요. 가족이라고 다 같은 가족이 아닙니다. 진작에 손절을 쳤어야 했어요. 앞으로 만날 부인, 또 앞으로 생길 자녀들까지 님의 그 지긋지긋한 가난의 구렁텅이로 같이 빨려 들어가야 직성이 풀리겠습니까? 지금 봐봐요. 난민들도 지 나라 끔찍하니까 탈출하죠. 그런데 님은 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손절을 쳐도 자기들이 알아서 먹고 살았을 거야. 만약 그걸 못해가지고 굶어 죽었다. 그건 그 사람들 팔자입니다. 가족끼리 어찌 그럴 수 있냐고요? 네, 뭐 그런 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당신 가족의 고통 때문에 그 속에 다른 가족은 끌어들이지 마세요. 너 그러다가 진짜 천벌받습니다. 혼자 살라고. 육 번. 여친분 제발 도망가세요. 이런 걸 왜 계속 만나고 있습니까? 대댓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딱 보면 모르겠습니까? 오백으로 쳐 들이대다가 벌써 뻥 차인 거야. 끌끌끌.
칠 번. 뼈 한번 때리겠습니다. 아니 쓰니 그 와중에 차가 있었네요. 중고로 샀었다 쳐도 보험료니 뭐니 유지비 들었을 거고 또 팔았다는 걸 보니까 없어도 되는 차였네. 그런데 세상 탓을 해요? 안 부끄럽습니까? 팔 번. 열심히 살았지만 결과는 그지 같다. 절대 일반적이지 않다는 거 그거야 뭐 본인도 잘 알 겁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은 그런 상황에서 결혼 결심 아니 아예 상상도 안 해요. 그러니 여친이 현실을 감당 못해가지고 이별을 택하더라도 그냥 팔자려니 하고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넘기면 됩니다. 만약 쓰니 여친이 내 가족이다 그러면 집에 가뒀을 거고요. 그랬는데 네가 찾아왔다 그럼 나는 너를 죽여버렸을 거야. 대끝 구. 어... 오백으로는 결혼이 아니라 결혼식도 힘든데. 십 번. 보니까 상황 파악이 전혀 안 되나 본데 지금 이거는 벌어놓은 돈이 적은 게 문제가 아니라 네가 지금까지 안고 있었던 그 문제를 결혼을 한 이후까지 안고 갈 위험성이 크다는 거. 아니 거의 백 퍼센트지. 여하튼 이게 바로 문제라는 거야. 내 솔직하게 말할게. 이런 식의 밑빠진 독보다는 그냥 대가리에 가락국수만 들고 노는데 미쳐가지고 온 사방팔방 설치며 사느라 버는 쪽쪽 죄다 탕진을 해버린 그런 양아치가 훨씬 더 낫다. 왜? 아무리 그렇게 탕진하고 난리를 쳐봤자 결국엔 너랑 달리 딱 그 한 사람의 문제거든. 아, 십일 번. 아니 그 나이에 십 년 가까이 일을 했는데 모은 돈이 오백이 전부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생각을 해봅시다. 첫 번째, 부모 사업 실패나 보증으로 빚더미에 앉아 부모는 손을 놓고 그 빚을 자식인 네가 대신 갚았다. 두 번째, 사실 가정사는 별거 없는데 네가 과소비 또는 나쁜 짓을 하다가 빚더미에 앉아섰다. 세 번째, 매일 사고만 치는 쓰레기 가족이 있어가지고 능력 없는 부모 대신 치다, 뒤치다꺼리 하다가 뭐 그렇게 됐다. 아무리 짱구를 굴려도 그래. 경우의 수가 이 세 가지밖에 없는데 문제는 말이죠. 저 세 문제 다 결국 평생 안고 가야 할 그런 거지 같은 문제다 이겁니다. 그렇다고 지금 벌이가 월등히 좋은 것도 아니고 또 개선의 여지도 없어. 그냥 혼자 살아라. 추가. 돈을 어디에 썼냐고 하셔서 추가합니다. 독립 후에 처음 일 년은 학자금 대출을 받아가 대학을 다니다가 결국 감당할 수가 없어 중간에 자퇴를 했고요. 그 뒤로 동생 학교 때문에 대출로 제가 대출받아가지고 돈을 빌려줬는데 결국 못 받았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다 갚아야 했습니다. 또 아버지 빚이 제 앞으로 떨어졌는데 그 역시 제가 다 갚아야 했고요. 그렇게 두 개 합쳐가지고 대충 한 오천 정도 되는데 당시 아무것도 없던 저는 대출로 돌려막기를 하면서 겨우겨우 갚았습니다. 또 차 사고로 보험비 칠백을 냈던 것도 있죠. 아니 뭘 쳐박았길래 할증이 칠백이야.
이렇듯 벌이가 시원찮은 상태에서 제가 감당해야 할 돈들이 생기고 낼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돌려막은 그런 악수를 뒀던 겁니다. 여하튼 동생하고는 연락 일절 안 하고 그래서 엮일 일이 없어요. 또 어머니랑 아버지는 지금 따로따로 살고 계신데 여하튼 그 뒤로는 돈거래를 절대 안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없는 형편이지만 제가 막 미친 듯이 아끼면서 궁상맞게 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가끔은 좋은 데 놀러도 다니고 차도 그렇습니다. 비록 저렴한 걸로 골랐지만 풀 할부로 샀다가 나중에 팔았고요. 그래도 절대 사치는 부리지 않았고 그냥 평범하게 제 분수에 맞게 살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필요한 게 있으면은 뭐 돈을 모아서 사거나 아니면 가끔 풀 할부로 구매하는 정도죠. 그리고 딱히 취미도 없어가지고 가끔 술 마시는 거 말고는 특별히 돈 드는 것도 없습니다. 여하튼 이제라도 열심히 모을 생각인데요. 식비, 생활비, 대출금 이거 다 내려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남자 혼자 사는 분들 식비는 어떻게 해결들 하십니까? 저는 대부분 시켜 먹거나 여친이 가끔 해줬었는데 이제는 정말 답답합니다. 댓글 일 번. 엥? 추가한 게 더 어이가 없네. 상황이 남들보다 안 좋고 돈 나갈 구석이 있었으면 할 거 못하고 열심히 모았다! 이렇게 말을 해도 모자랄 판에 적당히 할 거 다 하고 살았다 이러고 있네. 뭐 어쩌라는 거요. 할 거 다 하고 사니까 지금 돈이 없는 거잖아요. 누릴 거 다 누리고 뭐가 억울하다고 징징거리는 거요. 대댓글. 징징대는 이유 마지막에 딱 나오네요. 여친 도망가고 이제 빨대를 못 꽂으니까. 깔깔깔깔. 이 번. 그래! 듣고 보니까 완전 뭐 개 시궁창이네. 알았으니까 혼자 살아라. 삼 번. 아니 그런 상황에서 풀 할부로 차를 샀다고? 그래놓고 뭐? 그게 사치가 아니라고? 내가 뭘 잘못 읽었나? 이런. 야. 그러니까 어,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쓰니 때문이 아니라 가족 때문에 나간 돈은 대충 오천 정도네요. 그죠? 어, 총 십 년 동안 오천을 깎아 치고 뭐 이자 많이 냈을 거니까 한 칠천 된다 칩시다. 칠천을 마이너스 해도 수중에 오백이다. 이거는 어, 좀 심각하죠. 음. 아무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